안녕하세요. 배스의 신 배신입니다. 오늘 여기 뒷백 동생이랑 새벽 피딩 나왔어요. 여기는 지금 금호강이고, 물이 아직 많이 뿐 상태라 원래 발목 조금 위까지 오는 곳인데 지금 이렇게 다 잠겨서 웨이더 입고 들어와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저희 막 이제 어둑할 때 와가지고 막 이제 해가 뜰 때 들어왔는데 뭐 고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뭐 새벽 피딩 한다고 꽝을 하도 많이 쳐갖고 저번 주에 새벽, 저번 주 아니지? 저저번 주 저번 주 이렇게 매주 제가 하루씩은 새벽 피딩을 가는데 새벽 피딩 가서 계속 꽝만 쳤어요, 둘이. 그래서 별로 기대는 안 하고 하긴 했지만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은 엄청 이쁩니다. 지금 해 막 뜨고 있어서 무슨 바다에 있는 것 같네. 근데 벌레가 너무 많네. 해 뜨기 시작하니까 벌레들이 엄청 붙어요, 몸에. 열심히 잡아보자. 아니, 있어. 나이스. 오, 힘쓴다. 와, 씨. 오, 막 꾹꾹꾹 난리 났네, 씨. 와, 이거 물살 때문에. <laughs> 우와, 우와. 우와. 나이스. 나이스. 사자. 아, 사이즈 좋다. 나이스. 모르겠어. 물살 때문에 입질인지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네. 아, 벌레 진짜 많다. <laughs> 와, 돌겠네. 그렇지! 우와! 오! 왔어. 우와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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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손맛 죽인다. 오! 우와! 야! 오, 사이즈 크다. 이야! 우와, 크다. 나이스. 오! 오! 터졌어. 야, 힘봐. 나이스! 아, 겁나 크다. 나이스. 이야. 이런 애 측정을 해야지. 아, 47! <laughs> 아, 잠자리 형님들이 나타나고 나서 벌레가 좀 사라졌습니다. 나이스 잠자리. 와, 진짜 잠자리 진짜 많다. 카메라 잡히나? 잡힐라나? 안 보일 것 같은데. 진짜 많다. 다 먹어라, 이씨. 갔어? 갔어. 뭐야 이거는? 치긴 치네? 수파스티? 수파.
왔어?
야.
나이스.
진짜 1점.
오오오오오오, 막 힘 쓴다. 오, 오, 들어갔다. 들어갔다.
요.
꺼내라, 엄마. 나이스. 한번 보여주고.
예, 한번 누구니까.
나이스.
아,
그 왔다고?
어.
오, 차네? 역시 프리리그군.
그리고
아, 박아.
박았다.
아, 그거 있다.
끌고 있나?
어.
얘 어디 갔노?
모르겠다. 바뀐 박았네. 아니, 저녁 좀 많이 풀어놨습니다. 나온다.
나왔나? 나오고 있네. 오, 사이즈 되나 본데?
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?
꺼냈는데 잉어.
그러니까, 맥인데.
메기?
메기?
어디? 오, 그러네.
오, 저기 있다, 있다.
아,
어쩐지 버티더라.
아,
어이구야. 왕거이다.
나이스, 메기.
야, 근데 이 걸림 제대로 됐는데?
메기도 프리 반응 잘해요.
어.
바닥에서 사냥한 놈이라. 메기 센세이.
오, 이제 비거리 잘 나온다.
20 남아줘줘.
사이즈 좋다.
오, 크다. 나이스.
가문킬 형보다 대가리가 더 굵다네 좋네. 수염도 길고. 야, 영감이 영감.
아,
아따, 아침 영 뺐네.
나이스. 크다. 한번 들어봐.
싫다. 에이, 맥이 소리, 아이, 싫어.
푸덕 푸덕 푸덕.
새끼가. <laughs> 아, 하나 바늘 빼줘.
저 메기는 조금. <laughs>
바늘 빼줘.
더러워.
야, 너 그거 있잖아, 집게.
미끌거려.
사이즈 실하다.
뱉었습니다.
그래, 그래. 잘 보내줘.
놔줘. 잘가.
갔다.
오, 물에서 누워서 낚시하기.
아니, 목욕 가방인데 갖다 줄까? 그만 찍지.
감사합니다.
<laughs> 형님, 목욕 가방은 괜찮습니다, 형님.
종류별로 다 있다, 뭐. 면도기도 있고, 면도 거품도 있고, 다 있다, 뭐.
아,
확 다 식었다.
너무 시원합니다, 형님. 낚시는 시원하게 해야지. 너무 덥다.
야, 너무 더워서 이제 철수를 합니다. 3시 반에 나와가지고 해 완전 뜨고 지금 8시 반인데, 아, 해 뜨고 나니까 한 37도거든요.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못하겠네요.